네, 안녕하세요. 비트클럽의 건우고요. 자, 영상 녹화하는 현재 시간은 구월 오일 목요일 세 시 삼십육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이 수익부터 투명하게 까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날짜 잘 보시면은 구월 사일 수요일 이 건우 정보방과 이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이 에이브인데요. 단 세 시간 만에 정확하게 단기 급등 쏘면서 십이 퍼센트 이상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. 자, 알파쿼크 십이 퍼센트에 이어 에이브 십이 퍼센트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, 이 조정장, 이 하락장, 시장 탓하지 않고 이 수익률로 투명하게 증명해드린다고 말씀드렸죠. 자, 전일 대비 이 상승률 일 위 찍은 에이브와 같은 급등 종목들은 전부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정보방은 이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니까요. 이 영상 시청하신 지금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잡아드린 타점들이 실제로 급등이 쏘는지 안 쏘는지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각설하고 오늘의 급등 종목은 스톰엑스입니다. 오늘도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요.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우선 차트 보시면 일봉이고요. 칠월 말 기준 고점을 갱신한 후에 엄청난 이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서 해당 매물대 부근에 지지에 안착해준 모습입니다. 곧바로 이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, 자, 미리 그어드린 여기 백이십 일 장기 이동 평균선 저항에 맞고 내려와준 모습이죠. 자, 그런데 이 제일 아래쪽에 있는 이 추세선 여기 잘 보세요. 자, 칠월 초를 기점으로 저점을 현재 이 꾸준히 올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리고 최근 이번 달 들어 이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까지 들어오면서 이 저항대로 작용했던 백이십 일선 위쪽으로 윗꼬리를 달아준 모습인데요. 자, 그만큼 이 현재 스톰엑스의 상승 추세는 매우 강력하다는 것을 엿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지난 데이터를 보더라도 백이십 일선 위쪽으로 돌파가 나온 이후에 다음 매물대까지 엄청난 이 급등이 나왔던 점을 볼 경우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금 다음 매물대까지 급등은 시간 문제인 거죠. 따라서 이 현재 가격대 기준으로 보더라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타점이란 겁니다. 자, 바로 이러한 급등 코인들 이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드리고 있고요. 자, 정보방은 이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언제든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자, 당연히 백 퍼센트 완벽하게 무료입니다. 돈 주셔도 안 받습니다. 자, 그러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린 타점들로 이 알파쿼크, 에이브와 같은 급등 수익들 저와 함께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